네, 안녕하세요, 별리입니다. 잠시만요. 일단은 여기서 오늘 새로운 친구를 소개해봤는데요. 일단은 죄송해요, 소리는요. 일단 먼저 한 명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앞으로 와가지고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홍마녀입니다. 네, 다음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연지공주입니다. 다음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연양입니다.
네, 오늘은요, 그 이벤트 장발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아니, 소개하는 게 아니라 일단 뽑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직접 뽑는 게 아니라 사기칠 수도 있으니까 다른 애들도 같이 뽑기로 했어요. 그다음에 저보다 어린이니까 잘 모르니까 그런 거는 막 실수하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누가 먼저 뽑을 거예요? 빨리 정해요.
흑마녀가 뽑겠습니다.
네, 흑마녀 하나 뽑으세요. 잠시만요. 흑마녀 하나 와서 뽑으세요. 자, 일단 보지 않고 그냥 저한테 먼저 주세요.
네.
네, 그리고 일단 이제는 연지곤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연양 뽑으세요. 네, 이렇게 세 명 세 명씩 뽑아봤는데요. 일단 한 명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김도현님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유미님이 나왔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유지영님이 나왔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세 명 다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뽑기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단 셋이 가위바위보 해보세요. 한 명은 못해요. 못 뽑아요.
가위바위보.
자, 일단 누구누구 먼저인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자, 김도현님이랑 김도현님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원문경님, 그 다음에 이유미님. 별로 이뱅에 참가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유미님, 그리고 나머지는 유지영님하고 원문경님이네요. 자, 그러면 한번 일단 제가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먼저 뽑을게요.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뽑겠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 졌습니까? 이긴, 자, 주세요. 그 다음에 홍마녀님. 자, 일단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김도현님 한 표.
유지영님 한 표, 원문경님 한 표로 일단은 이 중에서 하나씩을 그냥 다 빼겠습니다. 김도현님 하나 빼고요. 이유미님은 실친이 아니기 때문에 안 빼겠습니다. 아, 실친이 아니어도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문경님 하나 빼겠습니다. 나머지 그 다음에 유지영, 잘 안 보이죠 화면이? 유지영, 김도현, 이유민. 이 중에서 한 명만 뽑을게요. 원문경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네 개 중에서 이 네 번째 중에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겠습니다. 네, 원문경님이 당첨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장발 그 배송은요, 배송으로 안 하고 저희 반으로, 아니 저희 반이지. 우리 반. 일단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드릴 거고요. 당첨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이상이었습니다.
이상 연지군.
이상 연지공주였습니다. 이상 한마녀였습니다. 이상 지한양이었습니다.